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비오곤입니다. 자, 2019년 12월 6일인데요. 굉장히 맹렬한 추위가 새벽부터 찾아왔습니다. 자, 오늘 금요일입니다. 코스피가 1.02% 상승, 코스닥이 1.70%, 코스닥이 제법 큰 폭 상승을 했고요. 자, 코스닥이 오늘 이렇게 많이 상승한 것은 외국인과 기관이 쌍끌인데 주로 외국인이 1994억을 땡겼네요. 자, 코스닥을 1994억, 거래소를 427억 산 반면 외국인이 코스닥을 무려 2천억 가까이를 샀는데요. 자, 선물, 콜옵션 같이 사고 있고요. 자, 외국인들이 글쎄요, 코스닥에 제법 큰 물량을 매수를 하였는데 그 덕에 지금 지수가 많이 상승했습니다. 코스닥이요. 자, 여러분 어떻습니까? 오늘은 그래도 이렇게 상승을 해서 날씨는 비록 춥지만은 기분 좋게 한 주 종가선을 찍으면서 마감합니다. 자, 주로 어떤 종목 샀나요? 외국인들이. 예, 한번 보겠습니다. 네, 외국인들이 주로 많이 사는 종목 한번 눈여겨보시기 바랍니다. HLB도 많이 샀군요. 카카오, 네이버. 자, 오늘요, 순매수 상위에 보면은 NC소프트 많이 샀고요. MC넥스, HLB, 하이닉스도 있고, 동부하이텍, DB하이텍, RFHIC도 있습니다. 셀트리온, 동진쎄미켐, KMW, 일진머티리얼스. 네, 이런 종목들을 오늘 많이 샀습니다. 자, 그런 리포트가 있습니다. 지금 한국 증시가 가장 저평가되어 있다. 그렇죠? 네. 전 세계에서 가장 저평가되어 있는 시장 가운데 하나다. 한국 증시. 코스닥을 2천억 가까이 순매수를 했는데, 글쎄요, 이런 매수세가 좀 코스닥을 확 불을 좀 당겨줬으면 좋겠네. 그렇죠? 지금 628인데요. 자, 1000포인트 향해서 좀 갑시다. 예, 개인적인 바람이었고요.
쭉 보시기 바랍니다. 뭐 오늘 뭐 예, 대다수 다 빨갛습니다. 예, 뭐, 네, 시뻘겋게 아주 불이 났습니다. 그래서 종목 불문 주로 뭐 이쪽 그 바이오 섹터 쪽에서는 아주 큰 폭의 상승들이 도드라집니다. 자, 헬렉스미스는 8만원대고요. 제넥신이 54,400원, 시젠, 올리패스 새롭게 신규 종목으로 관심 꺼내놓은 올리패스 좋고요. 그 다음에 네, 유틸렉스도 오늘 8.78%가 뛰었습니다. 네, 많이 빠졌고, 예, 바닥은 찍힌 게 확연해 보이네요. 그렇죠? 자, 일봉, 주봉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자, 사이토젠 만원. 자, HLB 쪽도 뭐 외국인들이 다시 들어오는 모양이죠. 신라젠이고요. 자, 셀트리온 생명선까지 2까지 다시 밀려있네요. 17만원. 네, 잡아야 되는 자리 같습니다. 예, 생명선 2 근처에서는 예, 계속해서 주식을 누군가가 잡아가겠죠. 예. 바스켓이 외국인이 많이 비었기 때문에 또 도로 담을 겁니다, 아마. 네. 이 밑에는 뭐 거의 다 뭐, 예, 거의 100% 시뻘겋습니다. 자, 줄기세포 쪽도 조금씩, 예, 너무 과도하게 많이 빠진 것 같은데요. 줄기세포도. 예. 자, 이렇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도 예, 삼화콘덴서, 예, 생명선 띄고 있죠. 주봉상 2, 생명선 2 라인. 자, 월봉 보면은 생명선 1이 딱 찍혀 있습니다. 예, W자로 예, 두 번 이렇게 찍고 있죠. 예, 삼성전자처럼. 삼성전자가 저렇게 세 번 찍고 5만원까지 달렸었는데, 삼화콘덴서도 지금 예, 가격이 많이 내려와서 생명선 밟고 있습니다.
자, KMW 마찬가지고요. 주봉으로 보면은 역시 생명선 원을 굳건하게 돌리죠. 예. 자, 좋은 자리 아닙니까? 네, 많이 적당하게 내려왔습니다. 이 피보나치 수열대로 내려온 것 같으네요. 느낌상. 그렇죠. 이 고점 대비 만원에서 만원대에서 시작한 이 주가가 거의 뭐 8만원대 내려온 거는 45,000원 근처까지 내려왔습니다. 피보나치 수열대로 움직이는 것 같습니다. 비율상. 삼화콘덴서도 그런 것 같고요. 네, 비슷해 보입니다. 자, 그 다음에 더존비존 계속 달리고요. 아, 더존비존 좋고요. 아프리카 TV. 자, 그 다음에 탑 엔지니어링 좋습니다. 예, 오늘 대다수 종목들이 많이 상승했습니다. 자, SFA 예, 계속 생명선 밟고 가고 있습니다. 이 삼성전자나 주가가 비슷합니다. 예, 생명선 1을 계속 밟고요. 여기 밑에 생명선 2 나오죠. 자, 이런 그 샘플링 종목으로 이제 뭐 저기 그 뭡니까? 아, 미원상사 보여드렸죠. 미원상사 이 월봉입니다. 예, 이런 자리 다 매수 자리입니다. 생명선 1이 2가 저 밑에 있고요. 뭐 회사가 뭐 업황은 굉장합니다. 지금 뭐 익히 알려진 대로. 예, 그렇죠. 반도체 쪽이 그동안에 좀 짭짤했고, 예, 앞으로도 제2의 호황이 다가오지 않겠습니까? 아유, 이건 뭐 말이 안 됩니다. 이 성적표가. SFA 좋고요. 자, RFHIC도 제법 많이 뛰었습니다. 불기둥 이후에 주봉상 예, 쌍봉 그리고 생명선까지 내려와 있습니다. 예, 여기 정도면은, 이 정도면 다시 예, 또 매수 자리가 아니겠는가. 그렇죠. 생명선 1입니다. 주봉상. 네, 이거 외국인들이 꽤 많이 샀죠, 오늘요. 예, 예, 많이 샀네요. 예, 19만 주 기관 프로그램 3거리가 다시 들어오고 있습니다. 오늘부터 자 시작되는 모양입니다. 다시 랠리가요. 그 다음에 네페스도 뭐 많이 내려와 있고요. 전고점이고요. 직전. 예, 뭐 오늘만 같으면 참 좋겠네요. 그렇죠? 예, 예, 한국 증시도 이렇게 연타를 날려야 되는데 이 그 추세가, 상승 추세가 뭐랄까요, 좀 그, 예, 몇 달씩 이어져야 되는데, 예, 중간에 자꾸 맥이 끊긴단 말이죠. 맥이 자꾸 끊기는데, 예, 이 흐름이 예, 과연 외국인들의 본격적인 예, 코스닥 주워 담기냐. 예, 그렇게 됐으면 좋겠네요. 외국인들의 코스닥 사냥. 그렇죠. 여기 그 551에 코스닥 종합 차트인데요. 예, 있고요. 그 다음에 617이고. 네, 좋습니다. 예, 추세가 좀 월봉으로 보면은 생명선 2라인입니다. 예, 그리고 상단 하단 채널 위에서 좀 이 월봉인데요. 코스닥 종합 차트요. 글쎄요. 예, 이렇게 가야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이렇게 뭐 적어도 생명선 1까지 700까지는 그렇죠. 달려야 되는 것 아닙니까? 지금 628. 아직도 상승 여력이 많은 것 같은데요. 이 절호의 찬스가 아니겠는가. 그렇죠. 이 코스닥 종합 차트를 놓고 봤을 적에 아니 뭐 이런 데서 안 주워 담으면 외국인이 뭐 특별한 뭐가 있나요? 걔네들이라고. 없어요. 똑같아요. 예. 보세요. 이 주 월봉입니다. 생명선 두 개가 이렇게 있죠. 아래 위로. 그 다음에 월봉 코스닥 종합 종가선이 중간 지점이 있지 않습니까? 아니 이게 매수 자리, 정확한 매수 자리죠. 엄청난 매수 찬스입니다. 그렇죠? 네. 이 두 개의 생명선상에서 이렇게 갇혀 있다. 물론 뭐 또 조금 더 내려오고 또 덜 내려오고 차이는 있겠습니다만은, 이 사이에서는 어쨌건 무조건 담는 자리가 아니겠습니까? 예, 이 중간에 두 개의, 자, 이 코스닥 종합 차트로 봐도 역사상 어떻게 보면 굉장히 중요한 자리에 와 있는 것 같아요. 중요한 자리, 종목만, 개별 종목만 그런 게 아니고, 왜? 2013년부터 생명선 2가 나오죠. 코스닥 종합 차트가 흘러요. 데드 납니다. 여기 데드. 예, 그렇겠죠. 생명선 2는 앞전의 상황부터 계속 반영을 하는 거기 때문에 2000년 이후로 고점 찍고, 예, 하락이 계속되어 왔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수평 이동 구간이기 때문에 어떻습니까? 생명선 2는 뭐 여기서 나왔지만 그 관성으로 인해서 계속 흘러요. 그리고 여기 이제 데드가 났는데, 자, 아무튼 그리고 저기 그 종가선이 이 중간 지점까지 내려왔다. 두 개의, 예, 코스닥을 마구 주워 담는 자리가 아닌가. 예, 자루를 벌리고 쓸어 담는 구간이 아니겠는가. 이 두 개의 생명선상의 월봉상 코스닥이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모르겠으나 아무튼 일정 기간 더 수평 이동을 하더라도 이 구간에서는 계속 쓸어 담는 구간이 아니겠는가, 한번 그렇게 바람을 한번 가져보겠습니다. 오리온 미원상사. 자, 여기 네패스, 그 다음에 슈프리마. 자, 보세요. 슈프리마가 많이 뛰죠. 7.35% 좋습니다. 이 주봉상 자기 그 상장 고점 뛰는 것 같아요. 수평선이요. 그렇죠. 예. 그 라인 지금 뛰고 있거든요. 여기 N자형 패턴 보이시죠? 슈프리마 좀 확대해서 보여드릴까요? 저 수평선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뛴다. 이 자기 어떻게 보면 상장 고점 라인인데, 예, 28,000, 29,000원 거기서 지금 강력하게 뛰어오릅니다. 슈프리마 주봉이요. 이 월봉도 재밌습니다. 월봉도. 그래서 월봉 슈프리마 많이, 동운아나텍도 비슷하게 생겼죠. 예, 비슷한 장면으로 가고 있고요. 그다음에 램테크놀로지, 예, 먼저 달렸고, 아나패스, 예, 그렇습니다. 네. 자, 에스넷도 오늘 6.2%, 에스넷도 재매수 자리입니다. 그렇죠. 직전 그 고가 라인, 예, 한 10,000원, 9,000원대 되는데 마구 떨어졌죠. 쌍고점으로. 굉장히 겁난 구간이죠. 많이 밀릴 것 같지만은 뭐 그렇지도 않습니다. 왜냐하면 밑에 생명선 1이 있고 저 밑엔 또 생명선 2가 있습니다. 자, 아까 그 보셨던 코스닥 월봉 차트와 비슷하죠. 여기 보세요. 이 9,500원부터 밀리는데 데드가 나고, 예, 형편없이 밀려요. 그리고 생명선 2까지 밀리죠. 결론적으로는 이 월봉상 생명선 1과 이 2 사이에서, 예, 주가는, 예, 마음 놓고 잡아도 된다. 예, 그렇죠. 이 두 개의 생명선 사이에 주가가 들어왔을 적에는 마음 놓고 주워 담아라. <laughs> 그렇죠. 고마켓실이 생명선 2 근처까지 왔으니 이 얼마나 반발력이 강한가 보세요, 여러분요. 3,300원에서 어디까지? 예, 9,000원 근처까지 그냥 평 쌍고점. 그리고 내려오는데 아직 안 죽었다. 다시 사야 된다. 왜? 이번에는 생명선 1 위에서 뛸 가능성이 높아요. 자, 이 주봉으로 보면 뭐 나올까요, 여러분요? 2 나옵니다. 예, 그렇죠. 생명선 2 라인입니다. 잠든 자리입니다. 다시 재매수 자리예요. 에스넷 아직 안 죽었다. 안 죽은 게 아니고 사실상 갈 길이 먼 주식이죠. 에스넷 지켜보겠습니다. 삼성입니다. 삼성에서 나왔어요. 네이버도 삼성에서 나왔어요. 사내 벤처로. <laughs> 그렇죠, 여러분. 자, 그 다음에 예, 재밌습니다. 뭐 찍어볼 종목이 많네요. 오늘 뭐 다 올라가 있으니까, 플러스가 나 있으니까 재밌습니다.
리노공업이요. 자, 리노공업 뭐 여러 차례 찍어드렸습니다. 생명선 2가 여기 있다. 저 밑에 있다. 19,000, 2만원에. 주가는 5만원, 6만원대고요. 안 내려온다. 저기까지. 이게 이렇게 온다고 생각하면 안 된다. 이런 회사는. 왜냐? 예, 그거는 여길 들어가 보면 돼요. 예, 이거 그 뭡니까? 예, 성적표를 보면 돼요. 매출액, 성적표. 예, 이 주식이 내려올 주식이 아니잖아요. 그렇죠? 예, 1,500억에 500억씩 그 영업이익이 나는데, 이렇게 초우량한 회사가 이런 장면 안 나온다. 이런 장면 안 나온다. 예, 이거는 지금이 매수 찬스다. 그나마 생명선 우원에서 이런 기회 주는 것도 앞으로는 예, 흔하지 않다. 그래서 예, 오뚜기도 그랬어요. 오뚜기도 그랬고, 뭐 저기 그 예, 올해 멀리 가는 종목들은 다 그랬습니다. 예, 다 그랬어요. 자, 오뚜기 보세요. 자, 뭐 제 영상을 보신 분들은 이렇게 여러 차례 제가 뭐 설명해 드렸습니다만 2011년입니다. 못 보신 분도 계실 테니까 여기 보세요. 생명선 원 처음 나왔죠. 2011년이에요. 주가는요 15만원 평균 단가. 안 내려온다. 거기까지 안 내려온다. 예, 거기까지 안 내려온다. 여기 이렇게 된다고요? 안 된다. 예, 그거는 예외적인 경우고, 이렇게 성장 일변도에 있는, 이미 이때 500억을 돌파한 주식이에요. 2011년이면 찾아보시면 나옵니다. 하단 채널 근처까지밖에 안 옵니다. 이게 매수 시그널입니다. 절호의 매수 시그널이에요. 예, 벌써 몇 종목 찍어봤는데 코스닥도 차트도 그렇고 개별 종목 차트도 그렇고 이런 그림이 나오는 애들이 몇 개 있죠. 예, 그냥 보아 넘기면 안 됩니다. 따로 추려 두셔가지고요, 면밀히 분석해 보세요. 이 업종이 앞으로 계속 성장 가도를 달리고 있는 업종이냐. 그거 누가 알겠습니까? 그건 개인의 역량이에요. 뭐 채널을 동원하든 뭐 누구한테 도움을 얻든, 예, 일단 패턴으로 찾아서 이런 종목을 모아놓고, 아니 왜 특정 섹터에서 이런 그림이 중첩이 될까? 이유가 있는 겁니다. 이건 세력이 만드는 거지 개인들이 만드는 게 아니에요. 알고리즘이 만드는 거예요. 세력들이 세팅해 놓은, 예, 그렇죠. 퀀트들이 세팅해 놓은 값에 의해서 특정 섹터 혹은 특정 영역에서 이런 그림이 중첩이 된다. 이유가 있는 겁니다. 부자 될 기회가 오는 거예요. 주식시장에서. 보세요. 오뚜기요. 자, 이 상단 채널 돌파하면 어떻게 되나요? 이게 게임 끝이에요. 이렇게 불기둥이 연출이 10배 같죠? 10배. 그렇죠. 예, 이런 그림이 예, 있어요. 첫 출연한, 월봉상 첫 출연한 종목들이 막 나옵니다. 지금요. 예, 리노공업 비슷하죠, 여러분? 오뚜기 때하고 비슷하지 않습니까? 예, 그렇죠. 비슷하죠. 그 섹터는 전혀 다른 섹터지만은 뭐예요? 그림이 비슷하잖아요. 그림이. 예.
자, 그래서 자, 한국 그 증시에 상당한 기회가 오는 것 같습니다. 상당한 일본이 이 한국의 그 상황을 이렇게 좀 많이 배합할 것 같아요. 한국의 앞으로의 그 약진, 역동성을 보고 일본이 굉장히 배를 움켜 잡을 것 같아요. 배를 움켜 잡을 것 같아요. 예, 한국의 어떤 그 뭐라 그럴까, 이런 말 제가 한 번도 써본 적은 없는데 저는 그런 건 믿지 않습니다. 속된 말로 그 혹자들이 얘기하듯이 국운이 열립니다. 국운이 지금 보니까 주식시장에 그런 징조가 좀 보입니다. 물론요, 미국에 지금 뭐 거품 을 경고하는 경고음들이 많아요. 예, 뭐 빚이 많고 일본도 빚이 많고 미국도 빚이 어마어마하고요. 예, 그렇죠. 한 번은 거품이 거쳐야 된다는 데는 뭐 너도 나도 할 것 없이 뭐 의견들을 쏟아내고 있는데요. 경고를 하고 있고. 예, 그렇죠. 예, 그렇게 했죠. 예, 다만 좀 긴 시각으로 봤을 적에 예, 한국은 너무 저평가되어 있습니다. 지금 너무 저평가되어 있어요. 코스피 2000, 코스닥 600이요. 예, 이게 너무 어떻게 보면은 억울한 이 그 숫자예요. 이게. 예, 너무 억울합니다. 숫자 자체가. 자, 아까 뉴스에 보니까 아람코 사우디의 국영기업이요. 석유 국영기업 있죠. 그렇죠? 뭐 시총이 뭐 2000조 가까이 된다, 2000조까지는 안 되는데 상장한다 그러네요. 자, 그런데 그 한국의 코스피 코스닥 전체 시총을 다 합쳐도 사우디 국영기업 하나, 그 아람코의 시총보다도 안 된답니다. 예, 1600조라는데 아람코가 주식도 엄청나더구만요. 예, 엄청나요. 하여튼 몇 천억 주가 되는가 봐요, 주식이. 예. <laughs> 도대체 무슨 뭐 저기 뭐예요? 쓰레기 암호화폐 코인도 아니고 무슨 뭐 주식이 뭐 100억 주도 아니고 1000억 주씩 되니까 전체 총발행량으로 따지자면 1000억 주, 2000억 주 되는가 봐요. 총 발행 그 총 주식 수가요. 예, 아유 참. 근데 생각을 한번 해보십시오. 그 석유 경제가 영원하겠습니까? 아니거든요. 아람코가 왜 상장을 할까요? 가만히 지금까지 있다가 굳이 상장을 해서 실체를 그렇게 드러낼 필요도 없고, 그렇죠. 상장을 한다는 거는 견제를 받겠다는 거거든요. 스스로 무장해제를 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근데 그렇게까지 하면서 하는 데는 이유가 있는 겁니다. 이 석유 경제는 끝물입니다. 쉽게 말하면. 예, 그렇죠. 그래서 그걸 감지를 하고 그 전에 뽑아 먹겠다. <laughs> 상장을 해가지고 그 돈 가지고 뭐 할까요? 뭐 합니까? 인공지능이라든가 미래지향적인 산업에 투자할 겁니다. 자, 상황이 이렇습니다. 그거 부러워할 필요 전혀 없다고 봅니다. 저는 뭐 아람코요. 아람코 따위는 자기네들끼리 폭탄 돌리기다고 생각이 되고요. 한국 주식의 시장에 코스닥 코스피에 더 기회가 있습니다. 아람코 따위를 전혀 부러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네. 그래서 한국에는 삼성전자도 있고요, LG도 있고 현대차도 있고요. 우리가 모르는 흙 속의 진주, 진주 아니라 다이아몬드 원석들이 다수 있습니다. 우리는 몰라요. 우리는 스스로를 너무 과소평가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한국 사람들은. 예, 그리고 이웃 사촌이 잘 되는 걸 배 아파해요. 못 봐요. 축하를 못 해줘요. 박수를 못 쳐줘요. 예, 근데 이거부터 바꿔야 됩니다. 근데 요즘 젊은이들은 안 그래요. 요즘 그 젊은 세대들은요, 안 그럽니다. 예, 과거에 사로잡힌, 과거의 망령에 사로잡힌 기성세대들이나 그렇지, 예? 아니, 그런 속담은 삭제를 해야 됩니다. 속담집에서 아예 지워버려야 돼요. 예? 이웃이 뭐 땅, 사촌이 뭐 땅을 사면 배가 아프다? 예, 그거는 아예 그런 말 자체를 지워버려야 됩니다. 수치스럽지 않습니까? 근데 요즘 젊은이들은 안 그럽니다. 예, 축하해 줍니다. 박수 쳐줍니다. 예, 그렇죠? 예. 자, 그래서 그 노력하는 것에 대해서 인정해 줍니다. 그것이 무슨 뭐 마우스 클릭해서 하는 뭐 프로게이머든 게임이든, 그렇죠. 운동선수든, 예? 춤을 잘 추는 소질이 있든, 뭐 노래를 잘하든 일단 인정해 줍니다. 잘하는 거는. 미국이 그렇잖아요, 여러분요. 그래서 미국이 이렇게 강대국이 된 거예요. 예, 공부만 잘한다고 공부 잘하는 사람들만 성공하지 않습니다. 미국은 그렇죠. 운동만 잘해도 얘는 성공할 수 있어요. 그 분야에서 슈퍼스타가 됩니다. 실제로 래퍼들, 음악하고 노래 잘하는 애들은 다 슈퍼스타가 됩니다. 잘 삽니다. 밀리언 달러가, 그러니까 millionaire가 됩니다. 백만장자가 다 될 수 있는 수많은 길들이 과거에 있었어요. 미국에는. 지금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한국에도 그런 어떤 뭐랄까요, 좀 바람직한, 그리고 서로 남이 잘 되는 것을 기뻐해주고 좀 이렇게 서포트해주고 함께, 그렇죠. 서로를 밀어주면서 잘 될 수 있는 그런 환경이 언젠간 오지 않겠습니까? 예, 그래서 따라서 그런 환경이 됐을 적에, 그렇죠. 글로벌한 표준이 완전히 여기 정착이 되고, 그 다음에 어떤 횡령이라든가 사기, 이러한 어떤 악한 마음을 품은 사람들의 입지가 점점 점점 좁아져 갈 때, 그리고 그때서야 비로소 진짜 어떤 내재된 가치가 폭발하는 기업들이 나올 겁니다. 그때는 이미 늦죠. 올라타기에는. 자, 그래서 지금 바로 다이아몬드 원석들을 한번 찾아서 잘 추려놔 보세요. 예, 물론 제가 뭐 그렇다 그래서 전문가는 아닙니다. 그런 쪽에 저도 계속 공부를 하고 학습을 하고 있는 입장이고요. 보이는 것 같아요. 몇몇 종목들이. 그래서 한번 찾아보시기. NC소프트도 지금 잘 나가죠. 리니지 2M인가요? 새로 나온 그 게임이 지금 뭐 공전의 히트를 기록하고 있는가 봅니다. 자, 어떻게 될지 한번 보고요. 자, 오늘 뭐 이렇게 대다수 상승한 종목들이 다수 출연하면서 좀 들떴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외국인들이 코스닥을 대규모 순매수하는 것을 보고 뭔가 좀 감이 오는 것 같아요. 그렇죠? 예, 외국인들이 뭐 코스닥에 들어와서 뭘 사겠습니까, 여러분요? <laughs> 그렇죠? 전통주를 사고 싶으면 코스피에 가서 사겠죠. 전통주가 즐비한 밭에 가서. 근데 코스닥에 와서 사냥을 한다는 것은, 주워 담는다는 것은 빤하죠. 그렇죠? 자, 기회가 왔습니다. 그 다음에 새로운 시장들이 열리죠. 이 동남아, 그 다음에 아프리카, 남미, 그렇죠. 이런 그 거대한 잠재력 있는 시장들 위주로 이 한국의 어떤 국격, 브랜드 가치가요, 이전 어느 때보다도 공고합니다. 굳건합니다. 그리고 계속 우상향하고 있습니다. 누가 가서 초만 안 치면 돼요. 어글리 코리안들 해외 나가가지고 추태들 많이 부려가지고 사실 그동안 특히 동남아 같은 데 가서 점수 많이 깎아 먹었거든요. 이거 다시 그런 일이 일어나면 안 됩니다. 그렇죠. 지금 같은 좋은 호기에 국격을 올리기 위해서는 해외 나가서 여행객들이 추태를 부리지 말아야 돼요. 아주 매너 좋게, 그렇죠. 후하게 팁을 쓰고 와야 됩니다. 그리고 올 때는 깔끔하게 해놓고 와야 돼요. 그게 결국 한국으로 다 그대로 몇십 배, 몇백 배, 몇천 배로 돌아옵니다. 그렇죠? 자, 그래서 오늘 뭐 분위기 좋고요. 그 다음에 뭐 예, 갈만한 종목들은 다 좋은 그림 그려가고 있습니다. 예, 좋은 그 방향으로 전개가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추세가 문제는 이제 연속성 있게 계속 이어질 거냐 하는 건데요. 예, 좀 그 희망적인 쪽으로, 그렇죠? 조금 긍정적인 쪽으로 계속해서 생각하고 싶습니다. 자, 이쪽 그 신규주 쪽에서 그 상장 고점 맞고 밀린 애들도 이제는 뭐 바닥들은 다 친 것 같아요. 예, 바닥들은 다 친 것 같고요. 아이디스도 예, 다시 돌리죠. 그 전고가 직전 고점에서. 자, 어떻게 포트폴리오를 구성하시고 이 오늘의 이 그 좋은 장을 만끽하고 계신지 모르겠습니다만은요. 뭐 오늘의 이 상황만 즐기면 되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즐겁게 또 가족들과 좋은 시간 보내시고 주말 잘 보내시고요. 우리 또 다음 주에 이러한 영상으로 계속 종가선 영상은 계속 찍어 올리겠습니다. 다만 이제 겨울이 되고 1, 2월이 되면 제가 조금 늘 그려왔듯 조금 집안에 사정이 있어서 조금 빵꾸가 날 수 있습니다. 쉽게 말하면 펑크가 날 수 있습니다. 이 종가선 찍어 올리는 영상 자체가 펑크가 날 수는 있습니다만 아무튼 그래도 최대한 힘 닿는 데까지, 이건 뭐 저 스스로를 위해서 데이터를 남기고 자료를 남기는 겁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최대한 자료를 올려보긴 하겠습니다만은 양해를 미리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여러분 비오곤이었습니다. 2019년 12월 6일 왠지 기분 좋은 금요일 종가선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인사드리겠습니다. 다음 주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비오곤입니다.